사랑합니다. 오늘 함께할 그림책 제목은 오늘의 숙제는 입니다. 오늘 그림책은 직접 책으로 읽어드리지 못하고 PPT 화면으로 보여드림을 양해해 주세요. 정말 정말 아끼는 책인데 안타깝게도 아무리 찾아봐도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서. 네. 자, 오늘의 숙제는 여러분 숙제라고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네, 대부분 힘들다 혹은 국어, 수학 숙제 이런 거 떠올리시죠? 자, 그런데 우리 표지에 있는 이 친구들 표정은 어떤 표정이에요? 네, 활짝 웃고 있고 굉장히 즐거워해요. 도대체 어떤 숙제이길래 이렇게 좋아할까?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자, 그럼 한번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의 숙제는, 자, 이분이 선생님이신가 봐요. 네, 선생님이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 숙제는 안아주세요 예요. 집에 가서 식구들한테 안아달라고 말해봐요. 헉, 어떡하지? 싫어. 그게 숙제라고? 에이, 거짓말. 어우, 창피해. 아, 네, 창피하다고 말하는 친구도 있네요. 숙제가 안아주세요. 와, 평소에 숙제와 좀 달라요. 그쵸? 여러분, 안아주세요. 이거 안아달라고 하는 거, 선생님이 수업 영상 중에 우리 5가지 사랑의 언어 알려드렸죠? 자, 5가지 사랑의 언어가 뭐가 있었나요? 인정하는 말. 자, 첫 번째, 서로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인정하는 말이 있었고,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함께하면서 서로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대화를 나누는 거죠. 세 번째는 선물. 편지라든지 마음을 전하는 선물. 네 번째가 봉사, 도와주는 거죠. 다섯 번째가 바로 스킨십, 따뜻한 손길이라고 했어요. 안아주거나 또 손을 잡아주거나 토닥토닥 해주거나. 이 다섯 번째, 이게 우리가 사실 좀 익숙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네, 아마 그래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어머나, 친구들 앞에서는 싫은 척 했던 꼬마 두더지가 맨 먼저 집으로 뛰어가고 있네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엄마. 쉿, 조용히. 안방에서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동생들이 지금 막 잠들었단다. 있잖아요. 간식 말이구나. 식탁 위에 차려두었으니까 손부터 깨끗이 씻고 먹으렴. 동생들이 아주 어리네요. 아, 안아주세요. 숙제 얘기하고 싶은데. 간식부터 먹으라니까 말도 못했어요. 속상해요. 꼬마 두더지는 냠냠 간식을 먹으면서 투덜거렸어요. 엄마 미워. 맨날 아기만 예뻐하고 나랑 놀아주지도 않아. 동생이 태어난 뒤로 너무너무 바쁜 엄마는 꼬마 두더지랑 예전처럼 잘 놀아주지 못했어요. 이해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속상해요. 그쵸? 엄마 장 보고 올 테니까 집 잘 보고 있으렴. 싫어, 나도 갈래. 안 돼, 너는 형이니까 엄마가 없는 동안 동생들을 돌봐야지. 아이고, 네. 마음이 짐작이 가시나요? 이렇게 공감하는 거예요. 우리 공감이 되죠? 네. 속상해요. 이제 엄마 오셨어요. 엄마 저기요. 숙제가 있는데요. 그래? 그럼 저녁 먹기 전에 얼른 하렴. 아이고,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숙제가 아닌데. 어쩌죠? 드디어 이제 저녁 먹습니다. 저녁 먹기 전에 할 수가 없는 숙제예요. 엄마는 옳지 아 해야지 동생들 먹이고 있고요. 저녁 먹기 전에 숙제 얼른 하렴 이래서 이제 아빠랑 할머니세요. 숙제는 다 했니? 오늘 숙제는 뭐니? 숙제 할 수가 있나요? 꼬마 두더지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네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저녁을 다 먹고 나서 드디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안아주세요. 뭐? 안아달라고? 아니요. 그러니까 안아달라고 하는 게 숙제라고요. 아이고, 선생님이 정말 멋진 숙제를 내주셨구나. 자, 그럼 얼른 숙제해야지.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는 꼬마 두더지를 안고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꼬마 두더지가 아기였을 때 엄마가 자주 불러주던 바로 그 노래였어요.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 양도 다들 자는데 아, 꼬마 두더지가 너무너무 행복해하네요. 엄마도 꼬마 두더지도 행복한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은 엄마가 안아줄 때, 뭐라고 사랑해 이렇게 말도 하시겠죠. 어릴 때 자장가 어떤 거 불러주셨는지 기억하나요? 네, 지금도 자장가 불러주실까요? <laughs> 오랜만에 이런 시간 가져보면 좋겠다. 자, 이번에는 엄마에 이어서 아빠도 네, 안아주시네요. 이번엔 내 차례다. 아빠는 꼬마 두더지를 아주 아주 세게 껴안았어요. 아, 숨 막혀요. 이제 그만해요. <laughs> 꼬마 두더지는 아빠 품속에서 빠져나가려고 버둥거렸어요. 하지만 아빠는 몇 번이고 꼬마 두더지를 꼭 껴안아주었죠. 여러분, 숨 막혀요. 이제 그만해요. 이거 진짜 싫다는 걸까요? 네, 당연히 숨 막히니까 그만해요 라고 하지만 이렇게 꼬마 두더지는 아주 아주 행복해합니다. 아빠도 당연히 행복해하시죠. 여러분들도 그렇죠? 자, 이제 할머니랑도 해야지. 좋아요. <laughs> 꼬마 두더지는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할머니가 꼬마 두더지를 꼭 껴안고 귓가에 속삭였어요. 선생님이 안아주세요 숙제를 또 내주면 좋겠구나. 아, 정말 정말 행복해하는 시간이네. 할머니는 왜 또 숙제를 안아주세요 숙제를 또 내주면 좋겠다고 했을까요? 너무 좋으니까. 그죠? 아, 그림책 읽어주는 선생님도 이렇게 행복한데 진짜 이렇게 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죠? 그날 밤 꼬마 두더지는 안아주세요 숙제를 아주 많이 하고는 잠자리에 들었지요. 아마 꿈에서도 안아주세요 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해하네. 다음날 아침 메이 선생님이 말했어요. 오늘은 모두 아주 씩씩해 보이는구나. 다들 숙제도 잘해왔지요? 잘해왔을까요? 네, 네. 꼬마 두더지는 가장 큰 목소리로 네 라고 대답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전부 다 네 라고 했네요. 아우, 다행이다. 아, 이렇게 우리 그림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안아주세요. 우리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죠? 이렇게 행복한 시간 여러분들도 가족들과 함께 차례대로 안아주세요. 설령 조금 사이가 안 좋았던 동생이라 할지라도 서로 안아주세요 하면서 사랑을 나누는 그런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숙제는 선생님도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숙제는 안아주세요. 네, 이렇게 내어드리겠습니다. 함께 오늘의 숙제는 읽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시간 가져보세요. 사랑합니다.